이 내용을 모르고 간병인 보험을 준비하신다면요, 수천만 원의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요즘 TV를 보면 간병인 보험 광고 자주 보이죠. 근데 막상 가입하려고 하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대체 어떤 상품이 좋은 거지? 간병인 보험 진짜 필요한 걸까? 그래서 오늘은 간병인 보험이 왜 필요한지, 어떤 상품을 피해야 할지, 간병인 보험의 종류나 실제 설계안 비교, 그리고 가입 전 반드시 확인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요, 후회 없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민수 대표입니다. 여러분, 감기 한 번만 안 걸리고 평생 병원에 안 갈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어렵겠죠. 살면서 한 번쯤은 아프고 수술할 수도 있고 입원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 반드시 필요한 게 간병이에요. 근데 현실은요, 가족들이 24시간 간병을 해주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맞벌이 부부는 생계 때문에 간병에 매달릴 수 없고, 자녀가 멀리 살거나 1인 가구의 경우에도 감당하기가 어렵죠. 결국 전문 간병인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요. 문제는 비용이에요. 제가 최근 자료를 찾아보니까 간병비 하루 평균 12만원에서 13만원 이상으로 나왔습니다. 한 달이면 무려 350만원에서 390만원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이죠. 물론 실무에선 더 많은 비용이 지출될 수도 있어요. 게다가 이 비용은요, 앞으로 더 싸질까요? 전 아니라고 봐요. 물가 상승률에 따라 당연히 인건비는 계속해서 오를 거라 생각하고 10년, 20년 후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간병인 보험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거죠. 간병비 걱정 없이 입원 치료에만 집중할 수 있고 미래 물가 상승률에도 대비할 수 있으며 가족의 시간과 감정 부담까지 줄여주는 보험이죠. 자, 그러면 어떤 상품을 피해야 될까요? 제가 지금까지 상담해온 수천 건 중에서 간병인 보험을 잘못 가입해서 후회한 경우가 세 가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이게 담보 보장 내용을 모르고 그냥 무턱대고 갱신형으로 가입한 경우예요. 보험료가 젊을 때는 저렴하지만 정작 보험이 필요한 70대, 80대가 되면 보험료가 갱신되겠죠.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가입만 하고 제일 중요한 시기에 내가 납부를 못하면요, 보장을 못 받습니다. 두 번째, 가족 간병이 보장이 안 되는 상품이죠. 실질적으로 입원했을 때 뭐 짧은 입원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이 돌봐주는 경우가 있죠. 한창 가족 간병이 된다 안 된다 약관상 보장 내용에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어떤 회사로 선택하냐에 따라서 내가 좀 더 유리한 조건으로 가입할 수 있다 없다가 나뉘는 겁니다. 셋째는 내 몸 상태에 안 맞는 플랜이에요. 내가 건강체가 아닌데 건강체 플랜으로 억지로 가입하거나 내 병력이 없어요. 병원에 가보질 않았는데 간편심사 상품이라서 유병자 상품으로 비싸게 가입하는 경우 몇십 년 동안 납부하는 보험료 차이는요, 상상 이상일 겁니다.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절반은 성공이라 봐요. 세 번째는 간병인 보험의 종류. 간병인 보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간병인 지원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보험사에서 직접 간병인을 보내주는 형태예요.
장점은 내가 굳이 알아볼 필요는 없죠. 그냥 보험사에 전화해서 보내달라면 되니까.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남성인데 여성 간병인분이 와요. 좀 불편할 수 있죠. 반대의 상황에서도 마찬가지고. 이때는 간병인 교체도 가능합니다. 자, 단점은요, 48시간 전에 신청해야 돼요. 뭐 일반적으로 미리 예약을 해두고 입원 수술을 받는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내가 갑자기 다치거나 사고로 오는 경우, 갑작스럽게 아파서 쓰러져가지고 응급실 차를 타고 오는 경우에는 48시간 전에 신청이 불가능하죠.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갱신형만 존재해요. 노후엔 보험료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간병인 사용일당이에요. 입원 시에 하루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형태인데, 간병인을 고용하든 가족이 돌보든 상관없이 약관에만 해당이 된다면 가족간병도 보상받을 수 있고 비갱신형으로 가능해요. 그래서 보험료 상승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체증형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10년 뒤, 20년 뒤에 내가 받는 보험금이 증가하기도 합니다. 가족간병 보장도 가능하고요. 이 방식은 보험사가 간병인을 직접 보내준 건 아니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간병인을 고용하고 하루당 일정 금액을 지급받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체증형으로 가입하면 10년, 20년 후에도 보장 금액이 올라가는 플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물가 상승률을 대비할 수 있다고 봐요. 자, 그러면 실제로 보험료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봐볼게요. 보험 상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바로 내가 매달 내야 되는 보험료 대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보장 금액이에요. 어떤 상품이 가장 유리한지, 또 내 상황에선 어떤 선택지가 가장 최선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예시는요, 50세 남성분이 20년 납 90세 만기로 사용일당을 가입하는 기준이에요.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간병인 사용일당 20만원, 그 다음에 요양병원 5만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7만원입니다. 보험료는 39,144원인데 내가 10년 이내 혹은 7년, 8년, 9년 이내에 입원 수술을 안 했었다. 그러면 보험료가 더 할인되는 상품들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체증형입니다. 5년마다 내가 받는 보험금이, 보험료가 아니에요. 내가 받는 보험금이 20%씩 증가합니다. 보험료는 37,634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내가 입원 수술이 없었던 시기에 따라서 보험료가 더 낮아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세 번째는 가장 인기 많은 플랜인데 20년 후에 내가 받는 보험금이 2배가 되는 구조예요. 월 보험료는 56,453원이고 이 부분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입원 수술이 없거나 또 다른 전체적인 보험사를 비교했을 때 더 저렴한 플랜으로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20년 후에는 한 달 입원 시에 30만 원씩 나오기 때문에 30일 동안 입원을 한다면 총 900만 원까지 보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180일 한도도 있고 180일 이상의 보장도 되는 담보들도 많이 있어요. 쉽게 미래 간병비 인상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싶다. 체증형 1번과 2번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보험 상품을 고르기 전에 꼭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체증형이나 기본형이냐. 젊으신 분들이 준비를 한다면 사실 간병인을 보장받는 시기가 뭐 50대, 60대, 80대가 좀 아무래도 많을 수 있잖아요. 그렇다기 때문에 체증형을 추천드려요. 하지만 60대 이상 분들은요, 어차피 10년 뒤, 20년 뒤에 체증형 되는 게 지금 당장 와닿지 않아요. 지금 당장 보상받는데 보험료가 그만큼 가성비가 있어야 되다 보니까 기본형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내 병력에 맞는 플랜을 선택합니다. 아까 제가 처음 인트로에서 말씀드렸죠. 건강체 고지사항이 있고 유병자 고지사항이 있어요. 간편심사도 또 예전과 다르게 입원 수술이 10년 동안 언제가 있었는지에 따라 또 할인이 다 다릅니다. 이렇게 나에게 맞는 고지사항 상품으로 가는 게 보험료의 편차도 크고요. 내가 저렴하게 실속 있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 이 많은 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이 있긴 해요. 병력이 있어도 가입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고혈압인데요. 뭐 수술이 받은 적이 있어요. 지금 당뇨가 있어요. 현재 치료 이력이 있던 분들도 자신의 상황에 맞춰서 준비할 수 있게끔 다양한 플랜들이 나왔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천천히 연락 주세요. 고지 완화, 간편심사, 병력에 맞는 설계 가능. 단, 내가 해당하는 플랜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설명을 듣고 가입해야 손해보지 않습니다. 오늘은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막상 내 상황에 맞는 상품을 찾으려니까 막막하실 겁니다. 어떤 플랜을 선택해야 하는지, 병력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보험료 대비 가장 좋은 보장을 받고 싶은 분들은 편하게 연락주세요. 보험은 절대 하나로 통일된 정답이 없습니다. 내 나이, 병력, 가족 상황에 따라서 가장 유리한 조건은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 또는 제가 댓글 고정에다가 카카오톡 링크랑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요. 저희 팩트체크팀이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무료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MS금융온라인연구소의 이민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